하려고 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번 시간에 저희 뭐 배웠죠? 패스랑 컨트롤 배웠죠?
네.
자, 이번 시간에는 복습을 할 거고요. 축구에서 필요한 슈팅이랑 킥을 연습할 거예요. 아셨죠? 둘, 셋, 넷, 자, 반대. 하나, 일곱, 여덟, 예.
오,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요.
발등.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무릎 높게. 자, 헤딩 준비. 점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점프도 해야 돼, 점프.
자, 패스 주고 앞으로 전진. 그렇지. 그래도 그렇지. 끝까지 보고 패스.
지금 서로 실력 자랑하는 거 아니니까, 어이구. 자랑하는 거야?
넷, 다섯, 여섯. 자, 킥은 슈팅이랑 다르게 발등으로 때리는 것도 있지만 여기 엄지발가락 쪽 있죠? 엄지발가락 쪽 살짝 위에 이쪽으로 맞추는 거예요. 엄지발가락 쪽. 엄지발가락 있죠? 그러면 그 위에서 살짝 한 2, 3cm 위에. 킥을 할 때
나간 것 같아.
아니 안 나가. 몸이 살짝 누워 있어야 돼. 그리고 팔 들고 손발로 칠 때 왼쪽으로 살짝.
있었으면 치다가 치다가 하고 탁 킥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번 쳐. 오케이. 오! <laughs> 이렇게 차야 돼, 이렇게. 제가 공을 이렇게 쭉 던져줄 거예요. 그러면은 발리슛 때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던져, 일로 던져. 하고 따라한 거예요, 따라한 거. 자, 슛! 자, 그거 어렵지? 한번 떨어져. 아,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어이구.
공 밑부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빨강, 빨강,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남씨 고개 들고. 자, 우리 팀 어디인지 확인하고. 뒤에, 뒤에.
와우.
고개 들고.
아,
자, 말! 달라고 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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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음 시간에도 킥, 슈팅 잠깐 복습할 거예요. 오늘 배웠던 거 토대로 연습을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하고 끝낼게요. 자, 축구학개론!
자, 이쪽으로.